전라북도만의 독창성이 살아있는 가야 유적의 체계적인 연구 발굴을 위해 티에프팀을 구성해 본격 추진합니다. 전라북도는 지난 십칠 일 가야 유적의 체계적인 연구와 복원을 위한 티에프팀 및 전문가 협의회를 개최했습니다. 가야 유적과 관련 있는 여섯 개 지자체가 참여했습니다.
어, 앞으로 열심히 논의 거쳐서 어, 새롭게 에, 가야사가 좀 정리되고 어, 자랑스러운 문화로 남을 수 있도록 협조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
이날 협의회에서는 전북 가야 복원을 위한 연구 용역, 시책에 대한 토론이 진행됐으며 봉수 및 제철 유적을 중심으로 전북만의 특성화된 전략과제가 제시됐습니다.
전북 가야사 연구복원 티에프팀은 앞으로 부서별 팀별 업무를 전문성 있게 분담을 하고 시군과 협력 체계를 강화해서 정부 정책에 빠르게 대응하는 방향으로 운영을 할 계획입니다. 또한 전문가 협의회는 수시로 개최해서 의견을 수렴하고 또 우리도 가야 유적을 특성화, 차별화하는데 사업 발굴과 추진에 대한 제언과 전략 사업을 지속적으로 발굴해서 추진해 나가는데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.
전라북도는 중앙정부의 가야 관련 기본계획 수립에 대응해 발굴, 정비, 활용 부문 이백칠십일 개 전략사업에 팔천오백삼십팔억 원의 사업계획을 수립했으며 향후 가야 특별법 제정에 따른 후속 대책도 함께 추진할 방침입니다.